단보 라멘집을 왔는데요. 여기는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 롱라인으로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 좀 운이 좋아서 이 정도 라인이지, 어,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더라고요. 늘 이 길을 지날 때마다 줄 서서 기다리는 라면집인데 한번 얼마나 맛있는지 들어가 볼게요. 아, thank you.
클래식 라멘.
아, 저는 니기고마 라멘을 시킬래다가 클래식 라멘을 시켰거든요. 니기고마가 아마 그 파가 많이 들어간 그런 라멘인가 봐요. 맛있다고는 하는데 저는 돈까스 들어있는 그런 클래식 라멘으로 시켰고요. 뭐 여러 가지 어떤 거를 해야 될지 국수에 굵기라, 라면에 굵기라든지 이런 거를 다 선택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야끼만두를 하나, 어, 추가했어요. 어, 안에 들어왔더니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. 자리가 조금 비어 있는 곳도 있기는 한데 언제나 여기는 항상 늘 줄 서서 점심시간에 먹는 곳입니다.
I'm ninja.
아하, 멕시코 친구인데 젓가락 하는 질 하는 연습을 하네요. 클래식 라면이 나왔습니다. 야끼교자도 나왔고요.
Ese señor que traía tres varos más de raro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원래 돼지국물 우려놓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괜찮은데요? 음. 아, 돼지고기 국물이라 좀 느끼할 것 같은데 느끼하지 않고 굉장히 담백하고요. 어, 국수도 이 집에서 아마 뽑아낸 국수 같아요. 국수도 이렇게 푸실푸실하면서 또 쫄깃하기도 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recommend, 제 추천합니다. 어, 점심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매장 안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자리마다 다 찬 것 같아. 지금 시간이 네 시 됐거든요.